안녕하세요. 요즘 같은 침체기에 도움을 드려 웃음을 만들어드리는 코인 활력소입니다. 오늘은 비체인에 대해 브리핑 드리려고 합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은 중국의 힘을 받으며 미래에 굉장히 전망이 좋을 것으로 기대되는 비체인의 최신 이슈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에게는 더욱 도움되실 소식이니 필히 끝까지 시청 바라며 먼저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비체인의 실시간으로 탄소 배출량을 추적하는 혁신적인 새 기능이 주목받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비체인은 블록체인 산업에서 훌륭한 발전을 이루고 있으며 사용 사례를 확장하고 최근에는 전 세계적으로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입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은 최근 해당 부문에서 이름을 알리기 위해 설정된 핵심 기능을 공개했는데 비체인 통계 덕분에 Vechainthor 네트워크에서 이루어진 각 transaction의 카드 발급을 완벽하게 추적할 수 있죠. 비체인은 탄소 배출량 추적이 블록체인 산업의 디지털 지속 가능성 우선 혁명에 기여하는 임무의 중요한 부분이라고 강조하고 있는데 비체인 통계는 최고의 블록 탐색 및 데이터 분석 플랫폼으로서 이 플랫폼은 비체인 transaction, 토큰, NFT 등을 위한 모든 on-chain metric에 대한 고급 도구를 제공합니다. 최신 기능이 최근에야 공개되었지만 비체인이 트위터에서 공개한 것처럼 비체인 Stats는 2017년 설립 이후 5년 이상 시장에 출시되었고 이 기능은 최근 몇 년 동안 암호화폐 산업의 탄소 배출에 대한 관심이 심화됨에 따라 비체인 Stats를 사용하면 플랫폼 사용자는 단일 transaction이 생성하는 탄소량에 대한 투명한 정보를 얻을 수 있으므로 비체인이 관련 시장에서 계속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소식으로 시장에서 비체인의 활용성은 더욱더 올라가게 되겠네요. 다음 소식입니다. 비체인이 세계 최대 글로벌 DApp store인 DM레이더를 통합하여 교차체인 가시성을 확장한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비체인 생태계를 확장하기 위해 몇 가지 대담한 조치를 시작했습니다. 3월 8일 발표에서 비체인은 세계 최대의 DApp store인 DM레이더와 완전히 통합했다고 말했죠. 결과적으로 사용자는 이제 비체인 기반 DApp을 제출할 수 있고 월간 사용자가 약 150만 명인 DM레이더 전체에서 교차체인 가시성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DM레이더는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을 위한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글로벌 repository이고 또한 생태계와 함께 최고의 블록체인 플랫폼을 특징으로 하는 글로벌 DApp 커뮤니티의 본거지이기도 하죠. 이 통합은 비체인이 모든 사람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모든 필수 도구와 기술을 제공하는 선도적인 layer 1 블록체인으로 부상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죠. 현재 비체인은 수년에 걸쳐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의 다양한 생태계를 구축했습니다. 여기에는 NFT marketplace, DeFi, NFT 컬렉션 및 게임이 포함되어 있고 DM레이더에 진출할 수 있는 비체인의 인기 있는 DApp은 여러 개가 있죠. 여기에는 NFT marketplace, DeFi, NFT 컬렉션 및 게임이 포함되는데 DM레이더에 진출할 수 있는 비체인의 인기 있는 DApp 중 일부를 살펴보자면 먼저 비시어입니다. 이것은 사용자가 대체 불가능한 토큰 NFT를 빠르고 매우 쉽게 구매 및 판매할 수 있는 비체인 기반 NFT marketplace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사용자가 비시어를 사용하는 동안 가스 요금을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인데, 비시어 NFT 마켓플레이스는 개인이 독특하고 희귀한 NFT를 발견하여 창작물을 전시하고 다른 NFT 수집가와 연결할 수 있죠. 다음으로는 백스체인지입니다. 이것은 비체인 토르 블록체인을 위한 최초의 탈중앙화 거래소입니다. 사용자가 비체인 토르 네트워크의 기본 토큰인 VIP10 토큰을 거래할 수 있는 빠르고 안전한 방법을 제공합니다. 디지털 자산 교환 외에도 백스체인지 사용자는 플랫폼 내에서 토큰을 staking하여 보상을 얻을 수 있죠. 다음으로는 세이프스왑입니다. 이것은 폴리곤, 이더리움 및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과 같은 인기 있는 블록체인 간의 자산을 전환할 수 있는 안전한 경로를 제공하는 비체인의 첫 번째 atomic swap 플랫폼입니다. 이 DApp은 분산 상속 플랫폼 세이프헤븐에 의해 구축되었죠. 이처럼 비체인 DApp 중 일부가 DApp라더에 진출할 수 있고, 이를 통해 DApp이 더 많은 잠재 고객 풀에 대한 가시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즉 투자자들에게 비체인이 더 많이 노출되고 활용될 수 있다는 뜻으로서 결국 이것은 비체인을 매수하는 움직임으로 그리고 시세 상승으로 이어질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비체인은 금일 전해드린 소식 말고도 최근 발표된 비체인 VEX 3.0을 포함하여 그간 전해드린 여러 소식들이 미래에 더욱 기대되는 소식들이기에 비체인의 미래는 굉장히 탄탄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투자자분들은 장기 투자 종목을 찾는다면 비체인이라는 코인을 적극 추천드린다는 말씀 강조드리고요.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체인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